솔직히 말하자면 말이죠. 저는 잘 몰랐던 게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만들면서도 이게 참 잘 모르고 어려운 분야지만 정말 공부가 필요한 분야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일을 계기로 확실하게 이야기해야 하는 건 알아야 한다 입니다. 특히 이건 저도 버튜버 그룹을 운영 중이기 때문에 반드시 공부하고 알아둬야 할 필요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공부한 내용을 여러분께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커버곡 올려도 되나요? 안 되나요? 자, 결론부터 갑니다. 네, 커버곡은 일단 허가받지 않으면 불법입니다. 원곡 저작권자의 허가가 필요해요. 노래를 따라 부르고 반주를 새로 만들고 영상을 입히는 건 전부 2차적 저작물 작성이라는 행위인데 이건 원작자만 가질 수 있는 고유한 권리거든요. 아니, 그럼 유튜브에 그 많은 커버 영상은 다 뭔데요? 라는 생각이 바로 드실 겁니다. 바로 여기서 유튜브의 아주 특이한 운영 방식이 나옵니다. 자, 유튜브는 수익을 원작자에게 보내는 방식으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허가를 받지 않아도 커버를 하고 노래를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콘텐츠 ID라는 자동화 시스템 덕분이에요. 우리가 커버 영상을 올리면 유튜브가 이걸 자동으로 싹 훑어서 원곡을 찾아내고 여기 당신 노래를 쓴 영상이 있습니다 하고 원작자에게 바로 알려줍니다. 그럼 원작자는 그 영상의 수익을 100% 가져가는 조건으로 영상을 그냥 놔두는 거죠. 커버 영상은 원곡 홍보도 되긴 되니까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원작자의 선택이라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언제든 마음이 바뀌면 영상을 내려버릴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 시스템만 믿고 아무렇게나 해도 될까요? 절대 안 되죠. 반드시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 첫째, 이렇게 업로드한 음원 및 영상을 다운받을 수 있게 하면 안 됩니다. 영상 설명란에 mp3 파일 드립니다 같은 링크를 다는 순간 이건 룰을 벗어난 명백한 불법 유포가 됩니다. 둘째, 이렇게 업로드한 음원 및 영상을 유튜브 외의 공간에서 플레이할 수 있게 하면 안 됩니다. 유튜브의 콘텐츠 ID 시스템이 따라가지 못하는 다른 동네거든요. 일단 유튜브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추가로 MR 저작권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노래방 반주나 다른 사람이 만든 MR을 그냥 가져다 쓰면 그것도 별개의 저작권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아니, 그럼 다른 데는 어떻게 공유하라는 거예요? 라고 물으실 수 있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만약 다른 플랫폼에 음원을 업로드하고 싶다면 유튜브 링크를 활용해서 유튜브로 들어오게 해야 합니다. 페이스북이든 트위터든 팬카페든 링크를 거는 거죠. 아니면 유튜브 뮤직의 방식을 활용해서 유튜브 조회수로 집계되게 플레이하는 게 필요합니다. 모든 재생이 결국 유튜브 안에서 일어나도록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야 원작자에게 수익이 제대로 돌아가니까요. 자, 그럼 후딱 요약하겠습니다. 복잡하게 느껴져도 이것만 기억하세요. 원칙, 커버곡은 허락 없으면 불법. 유튜브, 원작자에게 수익이 가기 때문에 암묵적 허용. 내 수익은 0원, 절대 금지, 음원 파일 다운로드 및 공유 금지, 다른 플랫폼에 파일 직접 업로드 금지, 올바른 공유, 무조건 유튜브 링크로 공유해서 재생은 유튜브에서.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원작자에 대한 존중입니다. 규칙들을 지키면서 모두가 즐겁게 창작 활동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도 덕분에 공부하는 시간이 됐고요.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됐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루스였습니다.